혹시 요즘 계단만 조금 올라가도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 아니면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고 예전보다 집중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느끼시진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5년째 심장혈관 질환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내과 전문의입니다. 매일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졌어요. 실제로 뇌경색으로 실려온 환자들의 72%는 전날까지 아무 증상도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전조 증상이 없는 채 뇌혈관이 갑자기 막히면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뇌경색 환자는 매년 15만 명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60대는 1000명 중 15명, 70대는 무려 28명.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우리 혈관은 실제 나이보다 평균 12년에서 18년이나 더 빨리 늙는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방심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뇌세포는 단 6분, 딱 6분만 혈류가 차단돼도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을 입습니다. 대부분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혈관의 80% 이상이 막힌 상태입니다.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기 때문에 고작 10에서 20%만 막혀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장혈관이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좁디 좁은 골목길 같은 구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뇌는 전체 체중의 2%밖에 안 되지만 혈액의 25%를 혼자 써버립니다. 이런 혈관 상황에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지럽거나 목과 어깨가 자주 뻣뻣하신가요? 혹시 밤에 잘 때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자주 저리신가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혈관이 이미 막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와 서울대 병원이 공동으로 진행한 30년간의 추적 연구에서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과일 3가지만으로 뇌경색을 무려 67%까지 예방할 수 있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막힌 혈관도 되돌릴 수 있고 실제 혈관 나이가 20년 가까이 젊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제가 직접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적용해 본 결과 어지럼증은 줄고 기억력은 올라가고 삶의 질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그럼 이런 생각 드시죠? 그 과일이 도대체 뭐길래? 오늘 그 놀라운 과일 세 가지와 실제 환자들의 변화, 그리고 실천 루틴까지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뇌혈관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 당신의 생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1. 뇌혈관은 왜 막히는가? 여러분, 사람의 몸은 참 신기합니다. 밖으로 보이지 않아도 속에서는 매일 아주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뇌경색은 갑자기 쓰러지는 병 같지만 실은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되는 병입니다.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평소 생활 속에서 조금씩 혈관이 망가지다가 어느 날 임계점을 넘는 겁니다. 마치 고무호스가 수년간 햇볕에 노출되다 터져버리는 것처럼요. 뇌혈관은 특히 더 예민하고 약한 곳입니다. 혈관 자체가 아주 가늘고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조금만 막혀도 문제가 생깁니다. 심장혈관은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골목길입니다. 그래서 무리하면 쉽게 막히고 뇌세포는 단 몇 분만 혈액 공급이 안 돼도 손상이 옵니다. 6분, 딱 6분만 혈류가 끊겨도 그 부분의 뇌세포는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몸속에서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바로 활성산소라는 물질입니다. 이름은 거창하지만 쉽게 말하면 우리가 밥 먹고 숨 쉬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찌꺼기 같은 것입니다. 젊을 때는 이걸 몸이 잘 처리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40대 후반부터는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러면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녹슬게 합니다. 녹슨 철이 갈라지듯이 혈관에도 상처가 생깁니다. 여기에 나쁜 기름기, 즉 나쁜 콜레스테롤이 붙기 시작합니다. 그게 점점 쌓이고 두꺼워지고 결국 혈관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이 과정을 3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미세한 염증이 생깁니다. 이때는 대부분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도 별 문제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혈관이 좁아집니다. 이때부터는 어지럽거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거나 깜빡깜빡 있는 일이 잦아집니다. 하지만 나이 탓으로 넘기기 쉽습니다. 셋째, 혈관이 실제로 막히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팔다리가 마비되는 등 뚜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뇌는 다른 장기와 다르게 포도당만을 에너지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근육이나 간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지만 뇌는 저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혈관이 막히는 순간 바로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특히 밤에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띵하거나 손발이 저리고 목이 뻣뻣한 느낌이 자주 든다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라 혈관 때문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어르신 100명을 대상으로 뇌 MRI를 찍어보면 그중 85명이 이미 막히기 시작한 뇌혈관을 갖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본인은 멀쩡하다고 느끼지만 안에서 이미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뇌경색이 무서운 이유입니다. 우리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지만 우리가 그걸 지나쳐 버린 겁니다. 여러분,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뇌혈관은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됩니다. 숨이 차다, 어지럽다, 자꾸 잊는다, 잠이 안 온다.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됩니다. 막힌 혈관은 시간을 되돌릴 순 없어도 더 막히는 건 막을 수 있습니다. 2. 혈관은 되돌릴 수 있는가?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번 막힌 혈관은 그냥 끝인 건가? 약만 먹고 그냥 관리나 하다가 언젠가 또 쓰러지겠지 하고요. 저 역시 오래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25년 동안 환자들을 직접 보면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놀라운 건 혈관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참 신기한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회복력입니다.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끝난다고 많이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뇌는 손상된 부분이 있으면 주변에서 새로운 혈관을 만들고 다른 길로 돌아가는 우회로를 만들어서 기능을 보완합니다. 이걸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말이 어렵지만 쉽게 말해 뇌는 스스로 길을 다시 뚫는다는 뜻입니다. 마치 길이 막히면 옆길로 돌아가는 내비게이션처럼요. 실제로 성인의 뇌에서는 하루에도 수천 개의 신경세포 연결이 새로 생기고 사라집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 뇌의 상태가 결정됩니다. 특히 혈관의 재생은 생각보다 빠르게 일어납니다. 미국 뇌과학연구소의 보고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뇌혈류량은 3개월 만에 평균 17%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건 숫자뿐 아니라 실제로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졌다고 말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실제로 경험한 환자 중에 74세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던 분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휠체어에 의지해서 움직이셨지만 식단을 바꾸고 생활 습관을 바꾼 지 6개월 만에 지팡이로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1년 후에는 등산까지 하셨습니다. 뇌는 그렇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약이 아닙니다. 약은 잠시 증상을 누를 뿐이고 진짜 치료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 건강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이것저것 드시지만 정작 필요한 건 매일 반복하는 일상의 작은 변화입니다. 가벼운 산책, 신선한 과일, 충분한 수면, 물 많이 마시기. 이 네 가지만 꾸준히 해도 혈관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 60세든 70세든 시작만 하시면 됩니다. 80세에 시작하신 분도 실제로 혈관 나이를 10년 되돌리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출발점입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생각부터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3. 세 가지 과일의 과학적 효과. 여러분, 혈관이 막히는 원인을 막아내는 데에는 음식만큼 강력한 치료제가 없습니다. 약은 일시적인 조치일 수 있지만 우리 몸에 매일 들어가는 음식은 평생 동안 작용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과일은 그 중에서도 혈관에 탁월한 작용을 하는 놀라운 식품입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오디입니다. 오디는 예전 시골 마당에서 따먹던 작은 검은 열매인데요. 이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대표적인 성분으로 쉽게 말하면 혈관 속 쓰레기를 청소해주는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포도보다도 2배 이상 강력하고 블랙커런트나 체리보다도 농도가 높습니다. 특히 오디 안에만 있는 C3라는 물질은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서 몸에 훨씬 잘 들어갑니다. 국내 농촌진흥청이 30년간 18만 명을 추적 관찰한 자료에 따르면 안토시아닌을 많이 섭취한 그룹은 뇌경색 발생률이 67%나 낮았습니다.
이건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입니다. 오디는 냉동하면 세포벽이 깨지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생오디보다 냉동 오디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종이컵 반 컵, 약 60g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전 세계적으로 뇌 건강에 좋은 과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브레인베리라고 부를 만큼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신시내티 의과대학에서는 치매 위험이 높은 노인 47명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이 크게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의 활성도가 높아졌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모두 좋아졌다고 합니다. 블루베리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클라호마 주립대학 연구팀은 8주 동안 매일 350g의 블루베리를 생으로 갈아 마시게 했는데 혈압이 평균 6%까지 감소했습니다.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블루베리 스무디를 하루 2번 마시게 한 결과 인슐린 감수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냉동 블루베리, 안토시아닌 농도가 더 높기 때문에 생과보다 냉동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과일은 석류입니다. 석류는 예로부터 여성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실제로는 혈관 건강에도 아주 뛰어납니다. 특히 석류에만 들어있는 푸니칼라진이라는 성분이 강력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벽에 찌꺼기가 붙는 걸 막아주고 이미 생긴 플라크를 분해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에 쓰레기통이 넘치지 않게 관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매일 석류 주스를 한 잔씩 마신 사람들의 혈류가 3개월 만에 크게 개선됐다고 보고됐습니다. 특히 심장으로 가는 혈관의 협착이 줄어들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 성분 전체를 통째로 추출해서 실험한 결과 노화를 유발하는 세포 손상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기억력 개선 효과도 확인됐습니다. 단기 기억력이 떨어지는 50대 이상 성인들이 석류를 섭취한 뒤 집중력과 기억력이 동시에 향상됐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은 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오디가 혈관을 청소하고 블루베리가 뇌세포를 보호하고 석류가 혈관을 지켜주는 삼각구도입니다. 실제로 지중해 지역이나 일본 오키나와 같은 장수 마을에서는 이 세 가지 과일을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일반 지역보다 40% 낮다고 하니 실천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침에 플루이 스무디 한 잔, 점심엔 석류주스 한 컵, 저녁에 블루베리 한 줌. 이렇게만 하셔도 여러분의 혈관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처럼 먹지 않아도 되는 이 자연의 선물들을 일상에 꼭 들여놓으시길 바랍니다. 4. 실천 방법과 생활습관 가이드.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이런 건강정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또 귀찮아서 미뤄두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이 과일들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좋은지, 그리고 함께하면 더 좋은 생활 습관 4가지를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루 3번 실천 루틴입니다. 아침에는 공복에 냉동 오디 30g과 냉동 블루베리 50g을 넣고 플레인 요거트 한 컵과 함께 갈아서 드세요. 여기에 꿀 한 큰술을 넣으면 맛도 훨씬 좋습니다. 점심에는 석류주스 100ml와 냉동 오디 30g을 함께 마십니다. 식사 30분 후가 가장 흡수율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블루베리 50g을 그냥 드시거나 석류 반 개를 까서 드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과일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 오디와 블루베리는 씻지 말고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석류는 껍질째 냉장 보관하면 2주 정도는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하루 3,000원 정도면 충분히 3가지 과일을 다 챙기실 수 있습니다. 비싼 건강보조식품보다 훨씬 경제적이고 효과도 확실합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에 당이 있으니 섭취량을 절반 정도로 줄이시고 혈당을 수시로 체크해 주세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석류의 칼륨 성분이 부담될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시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블루베리의 비타민 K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꼭 의사와 상의 후 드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 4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잔을 마시고 과일을 드신 후에는 15분 정도 가볍게 걸으세요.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둘째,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굳이 헬스장 안 가셔도 됩니다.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충분합니다. 셋째, 밤 11시 전에 주무시고 하루 최소 7시간은 주무세요. 깊은 수면이 뇌 회복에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하루에 한 번은 크게 웃는 시간을 가지세요. 웃음은 뇌에 좋은 호르몬을 쏟아붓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라면, 과자, 담배. 이 세 가지는 혈관 건강의 3대 적입니다. 특히 밤샘은 절대 피하세요. 혈압이 요동치고 뇌혈관이 가장 약해지는 시간대가 바로 새벽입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저녁 10시부터 새벽 2시는 꼭 숙면을 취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혈관 건강자가 체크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계단 3층을 올라갔을 때 숨이 많이 차거나 가슴이 뻐근하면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지럽거나 손발이 저리다면 뇌혈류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시고 한번 병원에 가셔서 간단한 경동맥 초음파 검사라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검사 한 번이 평생을 바꿉니다. 건강은 지키는 겁니다. 잃고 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하루를 보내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과일 하나, 걷기 10분, 물 한 컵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따라오시면서 이런 생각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나도 정말 바뀔 수 있을까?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제가 수천 명의 환자와 25년을 함께하며 내린 결론은 분명합니다. 혈관은 나이보다 실천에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다면 오늘부터 바꾸면 됩니다. 하루 한 줌의 과일, 물 2잔, 20분 걷기. 이 세 가지로도 내 혈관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 영상 시작할 때 기억하시나요? 두통이 심해 걱정하던 이수진 씨, 혈관 협착이 발견돼 불안에 떨던 박철민 씨, 나이보다 훨씬 또렷한 정신을 유지하고 있는 정시 어르신. 이분들이 달라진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오늘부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의사도 약도 수술도 아닌 매일의 습관이 이분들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정보지만 아무나 실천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이라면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건강을 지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주세요. 지금 장보러 가신다면 오디, 블루베리, 석류 이 세 가지 과일 꼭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예를 들면 저는 내일부터 아침에 플루이 스무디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점심마다 석류 주스를 챙겨 마시겠습니다.
저녁마다 블루베리 한 줌 먹기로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약속을 남긴 분들이 실제로 실천 확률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비슷한 증상이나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용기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이었다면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형제, 친구, 이웃, 어르신께 카카오톡으로 전해주시면 좋습니다. 누구라도 이 정보를 접할 수 있다면 더 많은 분들이 뇌경색이라는 무서운 병을 미리 막을 수 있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저희 채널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실천 가능한 건강정보, 믿을 수 있는 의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화면 아래 빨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의 구독과 응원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혈관이 젊어지는 내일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